안녕하세요, 찐화입니다. 오늘은 두 분의 제작 랜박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건 PH님 반택포 25,000원짜리, 이건 꾸꾸님 0.4 올 포카랜박입니다. 하나씩 빼주고 올게요. 빼주고 왔고요. 꾸꾸님 구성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 출처 그으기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파티의 전국 개별 도안도 제 출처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소우님 출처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꾸꾸님 구성이었고요. PH님 구성 보여드릴게요. 소봉투 한 세트, 비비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세리님 출처 슬로, 비타님 출처, 세리님 출처, 소우님 토콩님 공동 출처, 세리님 숑숑님 출처, 소우님 출처, 비원님 소명님 공동, 꽃내음님 출처, 소우님 토콩님 공동 출처, 뽀님 출처인데 포토카드랑 엽서랑 시리즈여서 아마 2,000원에 재판하시면 되는 걸로 압니다. 출처 모르는 거 한 세트. 링구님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 들어갑니다. 출처 모르는 미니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갑니다. 소우님 외 세 분 공동 출처 투투리스 한 권 들어갑니다. 태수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4세트씩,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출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민님 출처, 제 출처, 뽀님 출처, 제 출처 그으기 시리즈, 소우님 출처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시갈만 만개님 출처 5장씩 들어갑니다. 시율님 출처 10장씩 들어갑니다. 출처 모르는 거 아마 10장. 마지막으로 테이님 출처 핀버튼 하나가 들어갑니다. 갈 때 포장 다 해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PH님 반택포 25,000원 구성이었고요. 그럼 안녕.